하나님을 향한 시선. 아직 거두지 못한 열매를 맺기 위해 다시 나아갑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6장 8절. 태중에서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이며 아버지의 꿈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을 사느라 나의 사명을 잃어버렸다면 회복하게 하소서. 작지만 내가 이 땅에서 이루고자 했던 그 일을 다시 생각하게 하소서. 크고 위대하지 않아도 나여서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원합니다. 무엇이 되기 위해 살았던 과거를 청산하고 어떻게 살지를 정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나의 직업과 위치와 업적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중년 이후의 인생을 계획할 때 반드시 나의 사명을 묻게 하소서. 아버지는 내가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직 거두지 못한 열매를 맺기 위해 다시 기대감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나의 뿌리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